정말 힘들었던 이번 한 주가 마무리되었고 다음 주 시장 오히려 좀 상승폭을 늘리지 않을까 기대를 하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좀 방어를 하면서 대입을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자, 다음 주에도 역시 그래도 접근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은 존재합니다. 오늘 단타장인 전문가께서 준비해오신 종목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힌트와 함께 또 보도록 하죠.
예. 일단 첫 번째로 오늘 이제 준비해온 종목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 관련된 이슈가 바로 다음 주에 이제 바로 또 움직여줄 거기 때문에 이슈를 동반해서 비트코인이 움직여줬을 때 지이십 회의를 통해서 만약에 어 여기에 관련된 이 비트코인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급등을 보일 수가 있고, 지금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안착을 하느냐 마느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은 주가는 뭐 말해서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알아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보통 이 비트코인을 공략하고 싶어 하시는 투자자분들, 비트코인 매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상한폭과 하한폭이 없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시고 너무 일확천금을 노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략적으로 이 제도권을 공략하면서 차트 공략과 함께 이루어지는 주식장에서 비트코인 관련주를 공략한다면 비트코인만큼의 높은 수익률 한번 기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관련주 바로 다음 주에 급등을 할 수 있을 만한 종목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기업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일단 첫 번째로 비트코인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보안 솔루션 전문 개발 업체입니다. 자, 비트코인 관련주들 중에서도 여러 종목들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거래소에 투자를 하는 기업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보안 솔루션을 어, 영위하는 기업들도 있는데 에스지에이 솔루션즈 같은 경우에는 보안 솔루션 전문 개발 업체입니다. 자, 비트코인이라는 게 가상의 그 공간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가장 부각이 되고 중요한 게 뭐냐면 비트코인 거래소도 중요하지만 보안이 첫 번째입니다. 항상 우리가 말씀드리죠. 보안은 생명이다. 이제 더 계속해서 이제 디지털 사회가 되고 컴퓨터를 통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되는 이 가상화폐가 돌아다니게 되면 보안이 거의 생명과도 같이 돈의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 돈을 주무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기업이고요. 보안 솔루션 전문 개발 업체로서 영위를 하면서 두 번째로 키오스크와 에이티엠 등에 적용할 솔루션을 개발합니다. 제가 왜 이 사실을 가져왔냐면 지금 가장 그 대두되고 있는 이슈가 무엇이냐면 바로 최저임금 인상입니다. 이 최저임금을 인상한다고 했을 때 기업들이 왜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까? 왜 지금 증시가 힘든 상황입니까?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좀 나아지려고 했더니 최저금리를 인상한다고 하면서 기업들을 지금 난공불, 지금 난처하게 만든 상황이죠. 지금 기업들이 최저임금이 인상이 되면 도소매 업종들, 지에스리테일, 비지에프리테일, 신세계, 뭐 여러 가지 도소매 업체들뿐만 아니라 유통주들이 주가 하락을 보여줄 겁니다. 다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수혜를 입을 수가 있냐? 최저금리, 아 최저금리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최저임금 인상을 했을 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키오스크라든지 에이티엠 등에 적용하는 기, 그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최저임금이 인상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임금이 올라가니까 아르바이트생 안 뽑습니다. 사람 안 뽑습니다. 그럼 어떻게 일을 하느냐? 자동화 기기를 통해서 하겠죠. 해, 지금 햄버거 가게 마찬가지, 편의점 마찬가지, 키오스크 기계들이 계속해서 있습니다. 맥도날드, 롯데리아 가시면은 이제 어떻게 되고 있냐? 지금 종업원들이 주문 받는 거 대신 저쪽에서 기계에서 주문해 오라고 합니다. 그럼 번호표 뽑아서 바로 줍니다. 왜? 이제 최저금리 인상되면 종업원 안 씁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이고 더불어서 비트코인 솔루션까지 개발하고 있는 보안 솔루션 업체이기 때문에 미래성이 탄탄한 기업. 근데 주가는 지수 따라서 하방에서 움직이고 있는 기업. 아, 그럼 주가가 떨어졌으면 계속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미래성은 있는데 과연 지금 찍어도 되는 종목인가요? 마지막 힌트 무슨 힌트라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지금 찍어야 되는 전세역전 매매법에 해당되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미래성까지 있는 종목을 저가 바로 지금 바닥에 위치해 있는 종목으로서 매집을 하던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공략해서 수익을 보실 분들이라면 이 종목을 공략하신다면 추가적인 수익, 단기간뿐만 아니라 중장기까지도 높은 수익을 기록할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워낙에 화제성이 좋기 때문에 직접 투자를 하는 것에서 좀 risky한 면이 있지만 이렇게 지금 보안 솔루션 관련해서는 분명히 좀 미래성이 굉장히 밝을 것 같거든요. 자, 지금 이와 비슷한 추세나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도 있나요?
그렇죠. 이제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들도 더러 있습니다.
음, 네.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우리기술투자도 비트코인 관련주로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뭐 드림시큐리티라든지 선제적으로 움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네.
보시면 제가 차트를 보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점 대비해서 낙폭이 떨어진 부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점 대비해가지고 낙폭이 굉장히 떨어지면서 과매도 시그널이 떠줬죠. 하지만 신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는데 이 종목은 아직까지 힘을 받지 않은 상황, 아직까지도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음.
그래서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도 고점 대비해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큰 낙폭을 보여주고 과매도 시그널까지 나와준 이후에 주가가 반등을 보여주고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도 좋게 터져줬는데 안타까운 점은 아직까지 확실한 신고 거래량이 아니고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렇다 할 만큼 확실하게 뚫어주지 않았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 자리가 좀 아직까지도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이렇다 할 만큼 뭐 시원하게 올라간 것도 아니고 지금 계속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동평균선이라든지 볼린저 밴드라든지 다 지지선이 되고 동시에 저항선이 됩니다. 보시면 이 지지를 받아주는 선과 저항선 안에서 계속 갇혀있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확실하게 뚫, 뚫어주는 움직임을 못 보여주기 때문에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 지금 시그널 포착된 이후에 이렇게 올라갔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은 확실하게 한번 뚫어주고 시원하게 파동을 일 차적으로 보여줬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출발을 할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어지는 온라인 강의 방송에서 매매법과 가격 전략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이 기법뿐만이 아니라 관련 종목까지 얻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어지는 온라인 강의 방송에서 모두 한 번에 얻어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잠시 후 밤 아홉 시부터 말 그대로 무료입니다. 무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은 기법은 물론이고 다음 주 시장에서 대응할 수 있는 종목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온라인 무료 방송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검색창에 히든스탁이라고 치면 저희 홈페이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 조금만 아래로 내리시면은요. 방송 보기 배너 보이시죠? 노란색 방송 보기 클릭하셔서 단타장인 전문가의 무료 방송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함께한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금요일 밤인데도 또 열심히 무료 방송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어, 이제 뭐 금요일 밤이라고 해가지고 놀 수 있겠습니까? 오늘 장도 이렇게 힘들었는데 놀 수 없죠.
네.
투자자분들 지금 마음이 놀 수가 없는 마음 상태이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하루 좀 장세 안 좋았다고 좌절할 것이냐? 우리 투자자분들 그렇게 나약하신 분들 아니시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기법은 지금 장세뿐만이 아니라 투자자분들이 십 년을 두고 이십 년을 두고 계속해서 알고 가셔야 하는 기법입니다.
오늘의 제가 알려드리는 강의가 훗날 투자자분들에게 자산이 될 것이고, 그리고 저에게 뭐 고맙다는 인사까지도 필요하지 않지만 이 매매법을 정말 제가 애정을 들여서 개발한 영, 그 매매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매매법을 정말 애정을 들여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심사숙고하시고 종이와 펜 준비하시고 제대로 적고 연습하고 숙달하신다면 훗날 주식으로서 우는 날이 아닌 웃는 날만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어진 온라인 강의 방송에 제가 말씀드린 이 기법은 어, 여타 다른 기법들보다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제가 사랑하는 매매법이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역시도 이어지는 온라인 강의 방송에서 알려드린 이 매매법 아끼고 사랑해 주시면서 높은 수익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꾸준히 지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히든스탁에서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구가하시면서 기록을 세우셨던 분입니다. 오늘 매매 기법까지 또 특별히 주셨고 바로 잠시 후 시작되는 아홉 시부터 시작되죠. 무료 온라인 방송 통해서 더더욱 많은 내용 공개해 주십니다. 특히 종목이 공개되거든요. 여러분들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히든스탁이라고 치면요, 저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요, 조금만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노란색 방송 보기 배너 뜨거든요. 클릭하시면 단타장인 전문가의 무료 방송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히든 종목 공개가 되니까요. 바로 잠시 후 약 한 십삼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밤 아홉 시부터 시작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접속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히든스탁 금요일마다 특별한 시간을 또 마련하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단타장인 전문가의 매매 기법 또 만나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말에도 또 다시 참고하시면서 공부해 보시고요. 다음 주 시장에서도 좋은 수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